다온아, 맘마 먹을까? 다온 이거 뭐야? 이거 먹어봐. 다온이가 밥이랑 소고기 안 먹어서 엄마가 동그랗게 말아줬어. 어, 잡고 먹어? 아이고, 잘 먹어. 맛있어? 잡고 먹으니까 먹을만하지? 다온이가 직접 잡고 먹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엄마가 동그랗게 말았어. 어, 다온이 성경 거의 다 먹었다. 아, 로메인. 밥볼 로메인. 소고기밥. 소고기밥. 오븐에 더 구워야 되겠네. 손에 다 묻었네. 그치, 다온아? 응? 아, 무. 냠냠. 음. 검은 콩? 손에 묻었어? 손에 묻었어. 떼줄게. 봐봐. 털어내고 싶어. 털어내고 싶었어? 검은 콩. 아직 안 먹어? 어물어물 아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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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물. 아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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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물. <laughs> 검은 콩? 맛있는 건데? 어. 검은 콩 냠냠. 맛있지? 검은 콩 냠냠 맛있지? 단호박 게일 냠냠.
응, 응. 동글동글 맘마. 다 먹었어? 어, 자, 여기 동글동글 맘마 다온이가 잡아서 먹어. 응. 아, 다온이, 아. <laughs> 다온이가 쪼개서 먹어. 이거, 아, 잘했어. 동글동글 맘마, 동글동글 맘마. 응. 아, 아구 잘 먹어. <laughs> 털어도 안 떨어져? 일로 와봐. 오잉? 무. 앙. 어물어물 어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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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물. 내가 먼저 가야 해요. 삐뽀 삐뽀. 경찰차가 나갑니다. 삐뽀 삐뽀. 로메인. 다온이 로메인 잘 먹네. 저번에 로메인 엄청 싫어했잖아. 동글동글 동글동글 소고기 밥볼. 동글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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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글. 아, 응, 여기 잡아서 먹어. 입으로 가. 어. 입으로 아 하는 거야, 다온아. 아, 아. 아이고 잘 먹어. 다온이가 직접 먹으니까 먹을만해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, 다온아. 소고기 밥을 드디어 잘 먹어. 냠냠 냠냠 냠냠. 단호박. 검은콩. 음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
응. 소, 소고기 밥볼? 아, 안 먹어? 자, 너가 잡아 먹어. 응. <laughs> 아이고, 잘 먹어. 잘 잡아먹네, 이제. 다온이 잘 잡아먹네. 다온이가 직접 먹으니까 맛있지? 다온아, 다온이가 직접 잡고 먹으니까 맛있어. 응? 로메인? 먹기 싫어. <laughs> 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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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롤롤롤로, 롤롤롤롤롤로. 음악에 단호박, 로메인. 앙. 단호박이랑 로메인 같이 줘야겠다, 다온아. 그치? 빨리 줘, 무. 음악에 맞춰 즐겁게 노래해. 클로바, 인기 동요 틀어줘. 주니버 동요 들려준대, 다온아. 아빠, 아빠. 아기, 아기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엄마 곰, 아기 곰. 아, 소고기 밥볼? 어? 소고기 밥볼? 아, 안 먹어? 자, 여기 다온이. 다온아, 여기. 잡아서 먹어. 응. <laughs> 냠냠. 아구 잘 먹어. 아구 잘 먹어. 다온이가 밥이랑 소고기 안 먹으니까 엄마가 동글동글 말아줬지요. 다온이가 잡고 먹으라고 동글동글 말아줬지요. 히쭉 히쭉 잘한다. 곰 세 마리. 무.
응, 응, 응. 로메인 안 먹어? 앙금, 앙금. 음, 검은콩이랑 로메인. 악어떼가 나타났다. 지나서 가자. 엉금, 엉금 기어서 가자. 악어떼가 나올라. 쿵쿵 쿵쿵. 다운이 아? 소고기 밥볼? 아구 잘 먹어. 꼭꼭꼭 꼭꼭꼭 꼭꼭꼭꼭꼭 꼭꼭꼭꼭꼭. 엉금 엉금 살금 살금. 꼭꼭. 어, 꼭꼭꼭. 응, 응 했어. 응 했어. 아, 이게 뭐야? 로메인 먹기 싫어? 로메인 뜨기만 해도 소리 질러. 음, 나에게 바나나. 단호박 줄까? 단호박? <laughs> 단호박 아구 맛있어. 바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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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나나. 어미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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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다운아 너무 귀엽다. 어머어머어머. 응. 소고기 밥볼. 아이고 잘 먹네 이제 다운이가 안 잡아도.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. 그 밥풀 묻히면 안 되지요. <laughs> 무. 무. 아구 잘 먹어. 다운이 너무 잘 먹네. 다운이 너무 잘 먹네. 동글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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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글동글.
단군 할아버지가 터 잡으시고 대대손손 밥볼. 어, 입에 많이 있어? 입에 많이 있네. 밥볼 더 작게 말아야 되겠다. 그치, 다온아? 아구 잘 먹어. <laughs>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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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하이파이브. 맛있어. 아이고 좋아. 하이파이브. <laughs> 하이파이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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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으짜 으쌰 으쌰 으쌰. 쿵. 이거 이거 하라고? 쿵. 쿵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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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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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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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응, 로메인. 로메인 안 먹어? 알았어. 검은콩, 로메, 검은콩. 검은콩. 검은콩 로메인. 돌같이 알아. 왜, 냠냠냠. 검은콩 더 줄까? 검은콩? 검은콩. 맞서서 곡선이 흐른다. 밥볼. 동글동글 소고기 밥볼. 아구 잘 먹어. 다온이가 싫어하는 로메인 빨리 먹어버리자. 꼭꼭. 다온이 꼭꼭. 마지막 로메인. 로메인은 마지막.
무. 어? 무. 거기 빠졌어? 아이, 맛있다, 다온아. 냠냠냠냠냠. 우와, 밥볼도 주워 먹고. 무릎발. 안 먹어도 돼, 다온아, 그거. 어? 소고기 밥볼. 어? 입에 있어? 아. 입에 있다? 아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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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물. 응, 다온이가 자꾸 먹어, 그럼. 냠냠. <laughs> 어이구, 잘 먹어. 다온이 최고! 최고! <laughs> 다온이 최고! <laughs> 아이, 좋아. 다온이 최고! 최고가 무슨 뜻인지 알아? 다온이 최고! <gasps> 어이, 잘했어. 다온이 최고! 최고! 최고, 최고. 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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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다온이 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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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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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<laughs> 다온이 잘했어. 선생님. 냠냠했어? 히히 히히 했어? 검은콩? 하고 잘 먹어. 다리, 어깨, 무릎, 발. 소고기 밥볼. 있어, 입에 많이? 무릎, 발. 꼭꼭꼭꼭꼭. 꼭꼭꼭꼭꼭꼭꼭꼭. 꼭꼭꼭꼭꼭꼭꼭꼭. 다 먹었어? 아, 어, 다온이가 잡아먹어, 그럼. 합니다. 아이고, 잘 먹어, 우리 다온이. 아이고, 기특해. 합니다.
축하, 축하해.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내 친구. 무 빨리 줘. 무 빨리 주라고. 축하, 축하해. 우, 생일 축하해. 우후. 다온이 이제 두 살이네. 다온아, 그치? 조금 있으면 다시 빵살로 돌아가겠네. 아니다, 다온이 생일 전까지 안 돌아가려나? 으, 따따따. 키가 쑥쑥. 쑥쑥쑥쑥. 냠냠냠 했어. 냠냠냠. 먹고 있어? 꿀꺽 다온아. 꼭꼭꼭 꼭꼭꼭 꿀꺽. 아, 입에 있어? 꼭꼭꼭 꼭꼭꼭 꿀꺽. 아이 귀여워. 음. 다온아. 아이 귀여워. 코딱지야? 여기 가운데? 코 가운데 코딱지야? <laughs> 아, 코딱지야? 다온이 코딱지야? 코딱지? 다온이 코 가운데 코딱지야? 응? 응? 아, 밥볼 안 먹어? 어, 자, 너가 잡아 먹어, 다온아. 다온아, 여기 소고기 밥볼? 왜 안 먹어? 왜 안 먹어? 아직 안 먹어? 응, 응. 아, 아구 잘 먹어. 박수! 잘했어요. 방긋 웃으며 참새도 짹짹짹 하며 춤춘다. 단호박? 꽃바람에 꽃잎도 동글동글 웃으며 노래하며 춤춘다. 단호박? 다운이 밥볼 하나만 먹으면 끝나네, 우리 다운이. 밥볼. 우와, 다 먹었다. 박수. 다 먹었어요. 다운이 다 먹었어요. 다운이 잘했어. 예쁜이 잘했어. 예쁜이 잘했어. 우와, 오늘 잘 먹었네. 우와, 다운이 오늘 잘 먹었네. 항상 마무리는 그거야? 어? 다운이 빠이빠이 해줘. 이따 점심때 만나요. 빠이빠이. 어, 빠이빠이. 점심때 만나요. 빠이빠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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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<laughs> 하이파이브. 윙! 윙! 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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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. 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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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. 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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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. 이따 점심때 만나요. 빠이빠이.